안녕하세요. 리빌딩TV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6호선 버티고개역이 위치한 중구 신당동에 나왔습니다. 신당동 하면 신당역과 약수역 인근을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쪽까지도 행정구역상 신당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버티고개역 신당동의 입지는 다산로를 지나면 한남대로를 통해 한남동 용산과의 접근성이 좋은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한남동으로 접근성이 좋아서 이쪽 라인으로 사옥을 사용하는 수요도 덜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마르디 메크르디가 대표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신당동 5차선 코너에 위치한 신축 건물입니다. 버티고개역과 약수역 양쪽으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이며 약수역 라인으로 식당, 카페 등 편의시설들이 많기에 사옥이나 사무실 용도로 임차주어 사용하기 좋은 건물입니다. 대지 54.4평, 연면적 124.1평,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 세대 가능하고 승강기 설치되어 있으며 매매가 49억입니다. 대지 레벨 차이로 인해 2층이 1층처럼 노출되어 있는 구조의 건물이며 지하층 활용도 좋고 1층 부분에는 공지가 있어 휴게 공간이나 바베큐 파티를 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약수역, 버티고개역 역세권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사옥으로 사용하기 좋은 40억대 꼬마빌딩. 해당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